안녕하세요. 스토리맵입니다. 요즘 코로나 사태 때문에 임시적으로 업장 문을 잠시 휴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경우는 어떤 회원의 회비를 받아서 어떤 기간에 요금을 받으실 때는 회원 만기 날짜를 쉰 횟수만큼 연장해 줘야 됩니다. 이렇게 자동으로 연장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프로그램 맨 위에 보시면요, 데이터라고 있습니다. 회원관리 프로그램 맨 위에 데이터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회원 만기일 1일 연장이라고 있습니다. 이걸 눌러서 회원 만기를 연장해 줄 수가 있는데요. 현재 회원 만기일이 2020년 8월 5일로 되어 있으시죠. 테스트를 위해서 3명의 회원을 가상으로 더 8월 5일로 해놨습니다. 한꺼번에 바꿀 수가 있는데요. 데이터에서 회원 만기일 1일 연장, 여기서 2일을 누르세요. 그럼 완료되었습니다 나오죠. 그럼 날짜를 봐보시면은 아까는 5일이었지만 지금은 8월 6일입니다. 이렇게 하루씩 늘어나는데요. 전체 회원이 다 바뀌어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누르면은 이번엔 또 하루가 늘어서 7일이 돼 있겠죠. 이렇게 7일이 돼 있습니다. 이렇게 하루씩 늘리셔서 무제한으로 해가지고 회원 만기를 편하게 늘려서 회비를 받는 데 있어가지고 회원분들에게 정확하게 받을 수 있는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.